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야, 충현아, 너는 네 지금 하고 싶어 하는 뭐 유튜브도 하고 하고 싶어 하는 개그도 하고 닌 하고 싶어 하는 거 해서 좋겠다 라고 이제 회사원 친구들이 좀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혹시 이 중에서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는 사람 있어요 혹시? 저도 그때가 약간 고민이었는데 하고 싶은 거를 어디 하고 싶은 걸 하고 계세요 지금? 형님? 예, 예, 맞습니다. 하고 계세요? 어떤 거 하고 계십니까? 편집하고 계십니까? 좋습니다. 나도 편집해. 좋아요. 어쨌든 간에 근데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뭐 아기 때부터 하고 싶은 걸 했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모르는 친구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아할까 생각을 좀 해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뷔페. 우리가 옛날에 엄마 아빠 손잡고 맨 처음으로 뷔페를 갔어요. 뷔페를 갔는데 맨 처음에 엄마 아빠가 뭐라 그래요? 그릇에 뭐를 담을지 딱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엄마 아빠가 뭐라고 하죠? 딱 한마디 합니다. 야, 김밥 담지 마라. 아, 김밥 말고 비싼 거 담아라. 어머니 고개 끄덕 읽으시네요. 자, 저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첫 접시는 엄마 아빠가 하라고 하는 거. 이런 것도 뭐 초밥 담아라, 뭐 비싼 거 담아라, 남들이 또 보기 좋아하는 직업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뷔페에서 이렇게 접시를 담을 때. 그러면 그 첫 접시는 자기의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부모님들의 어떤 권유라든가, 야 너는 커서 뭐 공무원 해라, 의사 해라, 이런 것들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접시부터 자기가 조금 자기 주관이 좀 들어가겠죠. 그 접시에 조금 뭐, 엄마가 김밥 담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라고 해서 요걸 또 담을 수도 있는 거고, 또 뭐 나 또 저거 사람들 좀 잘 안 먹는데 저걸 한번 해볼까? 라고 해서 담아지는 접시. 근데 물론 그 접시 담을 때 뭐 부모님 눈치도 보고 이렇게 하겠죠. 그 두 번째 말고 이제 마지막으로 채워지는 세 번째 접시가 진짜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게 자신의 주관이 들어간 그게 진짜 장래 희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어떤 뭐 여러 사람들이 뭐 말리는 거 있잖아요. 야, 뭐 너 네가 뭐 장사를 해, 네가 뭐 유튜버를 해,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그게 아마 뷔페 첫 접시, 두 번째 접시가 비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조금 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 접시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은 것인 거 있잖아요. 뭐 김밥이라든가 뭐 먹고 싶은 거 다 담는 거야. 탕수육 뭐 이런 것들, 문어 숙회 다 담아보는 것도 자기 인생에서 풍족한 접시를 채우는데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 박수 한번 주시죠. 예. <laughs> 아, 요거는 제가 그 세바시 세상을 바꾸는 시간에서 좀 인용을 했던 거였고요. 그리고 또 이런 친구들 있어요. 아, 저는 하고 싶은 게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좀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요거에 대한 자료를 또 찾아보니까 법륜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하고 싶은 게 없는 게 지금 좋은 상태다. 왜냐면 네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를 못하는 게 진짜 안 좋은 상태다, 힘든 상태다라는 거예요. 듣고 보니까 맞는 거예요. 약간 역설적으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일을 못하고 있는 상태가 좀 더 괴롭지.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하고 싶은 게 아예 없는 상태가 내가 뭐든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거 듣고도 약간 또 역설적이고 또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나 또 이게 역설적으로 생각하는 방향도 저는 항상 개그를 하다 보니까 반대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지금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없다고 하더라도 빈 접시처럼 아무거나 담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걸 좀 더 편한 상태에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쨌든 조금 짧게 뭐 또 얘기를 드리자면 제가 KBS 공채 30기로 데뷔를 했습니다. 제 코너 기억나신 분 있나요 혹시? 이름 짓기? 그거는 유튜버예요. 예, 공채 데뷔가 전혀 아닙니다. 어떤 거요? 웃찾사가 아니고 개그 콘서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 안티들이 지금 왔네요 지금. <laughs> 안티들이 우리 형님 웃찾사가 아니고 개그 콘서트. 제가 꿈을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딱 꿨어요. 그때 선생님이 종이 한 장이랑 그다음에 펜 주면서 너희들이 상상 글짓기 대회예요. 아무거나 적어가지고 앞에 발표를 하는 거였는데 그때 저는 이렇게 말도 잘 못하고 유치원 때부터 그냥 동화책만 읽었어요. 동화책이 겁나 많았기 때문에 무슨 뭐 이솝우화부터 시작해서 뭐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 흥부와 놀부 이런 것들을 항상 읽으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초등학교 4학년 때 상상 글짓기에 어떤 걸 얘기를 했냐면 그냥 제가 봤던 동화를 다 섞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흥부와 놀부가 예를 들어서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했어요. 그럼 누가 이기죠? 거북이가 이기죠. 그래서 거북이가 미안한 마음에 토끼를 데리고 용궁 구경을 시켜주겠다. 용궁을 데려갑니다. 얘가 또 간을 또 빼먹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토끼가 도망가다가 어떤 우물에 빠져요. 근데 산신령이 나타나서 이게 금토끼냐 은토끼냐라고 했던 그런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지어냈었는데 그때 초등학교 4학년 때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의자 자꾸 넘어지고 그 한 교시가 아예 얘기가 안 될 정도로. 그러니까 그때부터 약간 사람들 웃기는 거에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개그맨이 되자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때는 개그맨 시험을 못 봐요. 무조건 성인이 된 다음에 개그맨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내에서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걸 잘 구별하자. 이런 능력을 좀 더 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중고 때, 청소년 때는 서울에서, 제가 부산 사람인데 서울에서 열리는 저 개그 콘테스트, 청소년 개그 콘테스트 이렇게 거기 지원을 해서 했었고요. 그 다음에 대학을 개그 대학, 코미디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제대를 하자마자 바로 갈갈이 패밀리라고 대학로에 입단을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최대선을 지켜서 했어요. 그리고 20살 되자마자 KBS 공채 26기 시험을 봤었고, 물론 떨어졌죠. 근데 북한 개그를 뭐 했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조금 일찍 자리를 잡다 보니까 24세 개그맨 시험에 합격을 합니다. 일단 뭐 들어간 다음에 이제 5년 정도 개그맨 생활을 하다가 그냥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것처럼 그렇다 할 코너는 없었어요. 나는 왠지 좀 힘들더라고. 약간 이제 뭐 선배들 불려다니고 맨날 짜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 좀 맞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거를 왜 이제 뭐 방청객들한테 검사를 맡아야 되는데 일단 PD 작가님한테 먼저 손을 거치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내가 하는 개그 추구 방향성이 좀 안 맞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쨌든 그리고 5년 뒤에 개그맨이 없어집니다. 저희 KBS 개그 콘서트가. 그래서 1년 정도 백수 생활을 하다가 제가 토크온 콘텐츠 아세요? 제가 했던 거? 여러분들? 토크온 콘텐츠 아세요? 성대모사 하는 거. 그렇죠. 뭐 이경영 씨로 저기 뭐 롤을 해본다면, 예, 뭐 진행시켜, 인배 진행시켜 이런 식으로 하면서 했던 것들이 그렇게 콘텐츠가 녹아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제가 영상 한 개가 떴어요. 이경영 씨로 무슨 롤하기, 이정재 씨로 게임하기, 제가 좋아했던 것들, 잘하는 것들. 제가 게임을 좀 했거든요. 게임이랑 성대모사를 조금 했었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것들을 한번 이렇게 비빔밥처럼 잘 비벼서 한번 내보내보자 라고 했는데, 그때 제가 구독자가 500명도 안 됐습니다. 그게 한 4년, 그러니까 개콘 만들면서 뭐 같이 만들었던 유튜버였는데, 그러니까 계속 빈털터리로 있다가 내가 잘하는 것들을 한번 섞어서 하루에 한 개씩 올려보자 했더니 그게 한 7개, 8개째 드디어 터졌어요. 그래서 한 달 만에 구독자가 30만 명 증가를 하고 수입도 거의 뭐 100배 수준으로, 제가 뭐 이렇게 뭐 개콘 출연료 해봤자 한 달에 뭐 200만 원이 채 안 됐어요. 그랬는데 진짜 10배 이 정도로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또 깨달은 게, 아 진짜 이거는 내가 무슨 일을 함에 있어서 지속성, 그리고 다양성, 그리고 이렇게 조합성, 마지막으로 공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여러분들이 뭐 회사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자영업을 할 때도 이게 좀 많이 요구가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다양하게 어떤 것들을 팔 것인가. 근데 또 희소성 있게 나만 특별하게 보여졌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 두 개. 그러니까 성대모사 한 개, 게임 한 개. 성대모사만 하는 유튜버들 많아요. 게임만 하는 유튜버들 많아요. 근데 요거를 잘 섞었다 보니까 어느샌가 이렇게 떡상, 소위 말해서 떡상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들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잘하는 거 있잖아요. 나는 약간 이 능력이 좀 괜찮은 것 같아, 이 능력이 괜찮은 것 같아 하면 한번 섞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게 아무래도 롤이라는 게임하고 성대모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경영 씨를 모른다면 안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롤이라는 게임이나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모르면 안 웃겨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찾아 나선 게 공감입니다. 공감. 예를 들어서 제가 자료 하나, 네, 형님 <laughs> 자료 하나, 네, 있나요? 제가 신청을 좀 했었습니다. 인터넷 강의 자료. 네. 네? 인강. 네, 인터넷 강의. 그렇기 때문에 제가 롤하고 배그를 조금 그렇게 성대모사 섞어서 하다가 이렇게 했던 게 인터넷 강의거든요. 요거 1분짜리인데 한번 살짝 보실까요?
이혼도 원래는 줄임말이었습니다. 결국에는 혼자가 낫더라. 이혼은 뭐 줄임말일까요? 이제야 깨달았다. 혼자가 낫더라. 마지막으로 재혼 있겠네요. 재혼. 쟁잘 혼자가 낫다고. 오빠도 줄임말이죠. 뭐다? 오빠 얼굴은 빠따. 너 왜 웃어? 아, 이게 또 복수 줄임말이죠. 뭐죠? 오빠 컴퓨터 하게 빠져. 우리 오빠들도 질 수 없죠. 동생도 줄임말이에요. 동생 뭐 줄임말이다? 동생 얼굴은 생기다 말았다. 엄마도 줄임말이죠. 엄마 내 양말 어디 갔어? 마지막 사랑판! 언니. 언니 내 옷 어디 갔어? 내 옷? 내 옷장. 복수 줄임말이죠. 언니한테 니라고! 형은 뭐 줄임말일까요? 형 잘못했어. 이불 뭐 줄임말일까요? 이리 와봐. 불 좀 꺼줘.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네, 준비해요.
INTP 어떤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아, 이런 거를 왜 약간 좀 보여드렸냐면, 그렇게 그 컨텐츠를 하다가, 아, 요거 한번 보신 분 계시죠? 아, 요런 느낌으로 그 컨텐츠 하다가 제가 요걸 한다는 거는 거의 뭐 손흥민 선수가 갑자기 피겨스케이팅을 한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전혀 달라요, 장르가. 왜냐면 제가 어떤 일식집을 운영하고 있고 돈가스를 되게 잘 만들어요. 그러니까 성대모사고 게임. 근데 돈가스 먹으러 왔는데 요런 거 뭐 된장찌개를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사람들이 적응을 못 하더라고요. 이게 조회수가 거의 안 나왔어요. 제가 올리기만 하면 거의 50만까지는 나왔는데 조회수가 평균적으로 올리니까 5천도 안 나왔어요. 그건 사람 생각이, 아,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 계속 하느냐? 두 번째, 접느냐? 근데 저는 재밌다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를 믿고 하루에 한 개씩 이런 것들을 계속 짜서 올렸어요. 쇼츠로. 그게 딱 3주째 되는 날, 저 손실도 많이 봤겠죠. 근데 3주째 되는 날 이게 터졌어요. 이게 잘 되니까 내가 그동안 했던 3주치 21개의 영상이 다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 내가 이거 올려서 조회수, 옆에 있는 친구가 올려도 조회수 안 나와도, 근데 그 대신 그걸 보충할 만하게 계속 올려줘야 돼요. 같은 시간에 똑같이. 나 뭐 내가 나중에 자영업을 하도 저는 똑같이 할 거예요. 항상 같은 시간에 홍보를 하고 좀 남들과 다른 방향성으로 꾸준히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게 계시다면 조금 더 내가 성과가 안 나온다고 해서 또 인생이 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여기 또 인생이 요렇게 요렇게 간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쭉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경사지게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계단식으로. 근데 내가 지금 대충 올라가다가 포기를 하더라고요. 아니면 이렇게 평평할 때 포기를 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약간 경사가 아니고 계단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겠고, 그리고 약간 요거 하니까 또 사람들이 아 이런 거 왜 올리냐, 진짜 노잼이다, 원래 하던 거나 해라, 뭐 그러니까 하던 일식이나 만들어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라고 해서 또 자료를 또 찾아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렇대요. 내가 피자를 분명 배달을 시켰어. 이제 뭐 피자의 땅 이런 데 이제 배달시켜서 띵동띵동 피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받으러 가려고 하는데 옆에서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야, 너 어디가? 지금 피자 왔잖아. 지금 피자 받으러 가는데? 뭔 소리야? 너 피자 안 시켰어. 응? 뭔 소리야? 아유, 다시 받으러 가는데 이 문까지 옆에 또 있던 친구가 야, 너 어디가? 나 피자 시켜서 피자 배달 받으러 가. 뭔 소리야? 너 피자 안 시켰어. 뭔 소리야? 라고 하는 게 뭐냐? 내가 주문한 게 피자가 그거래요. 어떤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 성공. 나는 분명 성공을 주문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성공이라고 할게요. 요거를 제가 인터넷 강의하면서 컨텐츠 분명 조회수 많이 나오고 대박이 날 거다 라고 저는 믿고 있고 이거를 컨텐츠를 주문해서 짰는데 주문을 했죠. 근데 옆에서 아 댓글 적는 사람들처럼 아예 안 될 거야, 피자 안 시켰다니까, 재미없다니까. 그래서 그걸 다 뚫고 그러다 보면 사람이 가스라이팅을 당하죠. 아 진짜 내가 안 시켰나? 내가 원했던 성공이 안 왔나? 내가 성공을 주문하지 않았나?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자기 자신을 조금 믿고 나아간다면 꾸준하게 진짜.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도 일주일에 몇 개 올려요 영상? 유튜버라고 하시니까.
동생이 얘 동생이 올려요.
네? 매일 올려요? 얼마나 올려요 일주일?
아니요, 그 블로그 같은 거 찍어서 편집해서 올려요.
일주일에 몇 개?
네, 두 개래요.
2개 정도.
네.
그렇죠. 한 20개 올려야죠. 내가 하고 싶다 <laughs> 이러면 아, 그래, 그치요? 좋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새도 계속 이런 것들을 새롭게 또 짜서 하루에 한 개씩 무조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좀 이렇게 좀 지속적이게 공감되는 내용을 좀 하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하고 싶은 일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어머니 왜 이렇게 되게 좋아하시네요. 끝나고 사진 찍자. 자, <laughs> 좋습니다. 일단 뭐 쭉쭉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약간 토크 콘서트가 또 질문을 받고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아무거나 물어보셔도 됩니다. 저희 어머니 뭐 성함은 뭔지 뭐 애인은 있는지 뭐 이런 것도 뭐 다 상관없어요. 예. 근데 약간 마이크가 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마이크가 있나요?
뭐 약간 뭐 궁금한 거, 이런 것들 약간 또 질문 좀 받다가 저 또 시상식 진행하고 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호근님. 좋습니다.
전 대전의 모든 축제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혹시 그 개그맨이신데 어떤 축제를 다녀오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MC를 하셨던지 코미디를 하셨던지 가수 공연을 즐기셨는지 궁금합니다.
오, 그렇죠. 오, 이거 되게 색다른 좋은 질문입니다. 전 사실 뭐 마이크 잡는 직업은 다 했습니다. 결혼식 사회부터 시작해서 얼마 했던 뭐 지스타, 또 요런 또 그것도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라디오라든가 그런 것들 좀 많이 하고 또 광고 진행하면서 또 이렇게 메가스터디 같은 그런 거 아시죠? 그런 거 가서 약간 좀 홍보 영상을 좀 찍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또 많이 하고 체육대회 행사, 우리 또 관계자분들 잘 보고 계시죠? 네, 접니다. 네. <laughs> 네, 그런 거라든가 마이크 잡는 직업을 뭐 다 한다고 볼 수가 있죠. 네. 대전 또 어떤 요번 행사 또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저도 약간 저서 약간 한강 작가님 또 책도 샀거든요. 오면서 컨텐츠가 너무 다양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책도 사고 뭐 어떤 뭐 인스타 팔로우하고 어떤 이벤트 해가지고 뭐 이거 에코백도 받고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공짜 좋아해가지고 공짜 좋아하십니까? 좋습니다. <laughs> 가서 나중에 가셔가지고 받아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좀 다양하게 있었기 때문에 좋습니다. 뭐 또 어떤 뭐 질문이 있나요? 네. 좋습니다. 네, 형님. 우리 윤범님.
안녕하세요.
네.
그 혹시 아이디어가 생각 안 나실 때는 어떻게 약간 그런 시기를 극복하나요?
아, 아이디어 생각 안 날 때. 그렇죠. 아이디어 참 좋습니다. 저는 약간 저를 이 궁지에 몰아세워요. 저하고 약속을 한다면 제가 사무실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오늘 이 컨텐츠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집에 짤 때까지 못 간다 라고 못을 박아 놓으면 저 진짜 안 간 적이 많거든요. 밤새고 이런 적이 많기 때문에 아침 10시에 출근을 해서 내가 이거 하나 무조건 쇼츠 하나 찍는데 한 2시간이면 돼요. 편집까지. 짧으니까. 그래서 아이디어가 생각 안 나도 일단 갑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할 때처럼 다이어트 할 때 일단 헬스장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단 가서 내 스스로 내가 자고 싶으면 아이디어를 짜라 이렇게 입력을 시키는 거죠. 그런 느낌으로. 그냥 전 좀 메모를 좀 많이 하고요. 예, 뭐 봉준호 감독님도 항상 뭐 영화 촬영장 가보시면 무슨 핸드폰 꺼내서 항상 메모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 듣고 또 책들 요런 또 많이 살펴보다 보니까 항상 메모를 합니다. 새벽에도 이런 아이디어 괜찮겠다. 뭐 결국엔 혼자가 낫더라. 요것도 뭐 어떤 방송 보다가 자꾸 <laughs> 싸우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저래 싸울 거면 왜 결혼했지 생각하다 보니까 결국엔 혼자가 낫나 이 생각하다가 그런데 나온 거거든요. 갑자기 번뜩 이게. 그것도 그렇죠. 나를 첫 번째 궁지로 몰아놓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의식이 약간 좀 깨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가 재밌을까, 이것도 어떤 캐릭터들이 있을까 항상 생각을 하고 자신을 어떤 기준에 맞춰 놓는다면 충분히 아이디어가 계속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KBS 그 시험 볼 때 뭐로 봤냐면 뭐 유치원이에요. 유치원. 안녕하세요. 저 뭐 민지 아빠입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일일 교사예요. 일일 교사. 애들한테 뭐 가르쳐 준 거예요. 자, 애기들 집은 뭘로 만들어질까요? 하면 이제 뭐라고 하겠어요?
뭐 나무나 콘크리트?
나무나 콘크리트 아니에요.
아니,
집은 뭘로 만들어지냐면 이것도 새벽에 생각이 나서 적어놨던 거예요. 집이 있으면 지읒이랑 비읍을 바꿔요. 그러면 빚이 되죠. 빚으로 만들어진다 여러분. 우리 민지 좋아하는 저 민철아, 니 그 엄마 뭐야 지금 뭐야 주택청약 넣고 있나? 뭐 이렇게 하면서 <laughs> 그랬던 기억이 그 자그마한 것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내가 이때까지 적어놨던 게 조금 한 개로 연결이 되면서 좋은 컨텐츠가 또 나오더라고요. 형님 또 생각난 거 바로 또 적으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본인은 어떻게 아이디어 짤 때 어떻게 합니까?
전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해가지고.
그렇죠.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챗GPT 좋습니다, 요새. 예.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저 요새 이제 자식 이름 짓기 많이 하거든요. 뭐 고씨 자녀 이름 짓기 해가지고 뭐 항상 멈출 줄 아는 아이가 되라고 해서 고스톱 <laughs> 그것도 이제 고씨 자녀 이름 지어줘 이렇게 하니까 다라락 나오는데 그중에 좀 많이 엮어가지고 근데 챗GPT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말고도 나중에 뭐 연구를 하시거나 내가 뭐 자영업을 하겠다, 좋은 아이템 메뉴 추천해줘, 좀 이렇게 싹 엮어가지고 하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좋습니다. 마이크 좋아요. 또 앞에 또 감사합니다. 네. 안 보여요. 네. <laughs> 그래서 뭐 또 다음 질문 같은 거 또 받아도 괜찮고 뭐 시간이 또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얘기 너무 감사한데 자신을 되게 강하게 잘 믿고 본인과의 스스로 대화를 좀 잘한다 이런 걸 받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된 좀 큰 계기가 있었는지, 그리고 좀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 어떤 용기를 준다면 좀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이게 제 질문입니다.
아, 자신을 믿고 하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그렇게 된 큰 계기가 있었는지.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안 했습니다. 네, 공부를 안 하고 항상 PMP라고 하죠. 그때는 스마트폰 이런 게 없었어요. PMP 아시나 모르겠는데 요 정도 이 손바닥 크기만한 동영상 재생 장치가 있어요. 아시는군요, 역시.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항상 공부 안 하고 야자 시간이나 요럴 때 그걸로 영화를 봤거든요. 한국 영화를 봤어요. 진짜 뭐 옛날이니까 초록 물고기부터 시작해서, 근데 영웅 영화를 좀 많이 봤죠. 근데 영화를 보다 보니까 그 주인공들이 항상 희노애락이 있는 거예요. 항상 안 좋았다가 나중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런 얘기가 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공한 주인공은 항상 가난하고 외롭고 자기 자신을 잘 믿지 못하고 그런 친구들이 대다수인데 나중 가다가 어떤 성장 과정을 걸친 후에 잘 되는 게 부지기수더라고요. 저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저 영화를 굉장히 영화가 저를 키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주인공들을 동경하게 됐고 그 친구들과 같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좀 힘든 것들도 이 주인공 이때는 어떻게 했더라? 항상 나쁘고 힘든 일이 있었지. 근데 얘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어. 그럼 나도 그렇게 돼야지 라고 계속 나아갔고 그 뒤로도 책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1일 1릴스 한다 했지 않습니까? 네, 저랑 약속한 게 일주일에 3번 운동, 그리고 뭐 조금 하더라도 30분만 운동하더라도 일단 하는 거예요. 나하고 약속을 지키게. 그리고 하루에 50쪽씩 책 읽기. 오늘 같은 날은 못 오니까 어제 100쪽을 읽었어요. 근데 50쪽씩 30분이면 읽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두 달 지나면 이제 몇 권으로 계속 불어나니까. 근데 그 자기계발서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 항상 하는 얘기가 똑같아요. 자기 자신을 믿어라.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해야 남을 더 사랑할 수 있다. 뭐 연인 관계에서든 어떤 것들은 전부 다 그게 통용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제가 믿었던 게 확실해지더라고요. 책들을 읽으면서 자기계발서 항상, 그러니까 그래서 이기적이게 살라 이게 아니고 나를 믿고 일단 나를 존중하고 나한테 맛있는 음식도 한번 사주고 남들만 눈치만 보면서 남들만 잘해주지 말고, 물론 남하고 어울리기도 해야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확고해졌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도 제가하고 약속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개콘 없어지고 1년 동안 백수였는데도 항상 했어요. 뭐라도 하고 오늘은 뭐 해야지. 그러니까 운동을 가도 10분만 하더라도 일단은 나갔어요. 근데 그 약속을 한 게 딱 저버리는 순간 다이어트도 안 하고 책도 안 읽게 되고 일도 안 하게 되고 안 자게 되고 맨날 술 먹고 그렇게 빠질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돌파구는 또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주 술 먹고 싶으면 술 먹고, 제가 뭐 담배는 안 피는데 무조건 돌파구가 있어야 돼요. 게임하고 싶으면 게임 밤새도록 하고, 그런 것도 없으면 너무 또 인간적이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또 좋아하는 것들 하나 또 찾아가지고 막 하루 종일 누워서 폰만 보고 싶어. 그럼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또 쉬는 시간을 줘야 좀 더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또 극복을 했습니다. 영화 이런 거 좀 많이 본 거 좋은 그 이동진 작가님인가? 평론가시죠? 이동진님 맞으시죠? 무슨 동진님 그러시더라고요. 책은 물이고 뭐 영화는 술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살아가면서 물하고 술도 적절하게 먹어주면 또 좋으니까 저는 좀 뭐든지 좀 컨텐츠적으로 많이 보시는 게 자기 좀 문화적인 풍요로움을 더 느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좋습니다. 뭐 <laughs> 이게 괜찮나요? 네. 네. 아, 이제 그만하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 다음에 또 시상식 플러스 이거 저 럭키 드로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마무리 멘트 한번 또 하고, 어쨌든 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뭐 비록 개그를 하고 컨텐츠를 하지만은 여러분 지속 가능하게 자신을 믿고 어떤 상황을 정확하게 지키면서 살아가시면은 무슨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하나 두 개 포기하면 진짜 이 두 개가 2번이 3번을 붙잡고 내려가더라고요. 운동 안 하면 책 안 읽고 책 안 읽으면 뭐 안 하고 이렇기 때문에 항상 자기와의 약속을 잘 지키면서 제 컨텐츠 좀 많이 봐주시면서 웃으시면서 행복하게 긍정적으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조충현이었습니다.